안녕하십니까. 십일월 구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를 넘겼습니다. 이 시간에는 대한민국 사법부 전국 법관 삼천이백 명 가운데 전제로 지극히 그 일부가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대상이 되는 법관들입니다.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김명수 대법원장 육 년 동안에 뿌려놓은 씨앗인 김명수 키즈, 김명수가 길들인 순한 양들, 주로 그들에 의해서 이루어진 이 사법 불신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걱정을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 글쎄 전 법무부 장관 이렇게 부르기에는 이게 참 마뜩지 않은데, 뭐 삼 개월 장관 임명돼서는 안 될 사람이 임명돼가 석 달 만에 쫓겨났거든. 그래도 뭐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이러니까 장관이라는 게 누구나 함부로 하는 것도 아니고 숫자도 적고 국회의원보다도 자간 그래요. 그래갖고 하여간 전국에 유명인사가 돼 있는데 두 달 전에 그와 관계되는 여러 가지 부정행위에 대해서 일 심에서 기소된 지 삼 년 반 넘어 삼십팔 개월 만에 이 년 실형 선고가 됐어요. 실형 선고가 되었다는 말은 그게 확정되면 이 년 징역을 고스란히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집행유예가 붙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게 두 달 전 일인데 그 두 달 사이에 뭐 북콘서트를 한다 여기저기 다니면서 하다가 드디어 지난주일에는 나와 내 가족의 명예를 회복하기 위해서 비법률적 방법을 선택하겠다. 뭐 이런 표현도 제가 처음 듣는 건데, 그러니까 재판에 내가 유기징역 실형을 일 년, 이 년 선고를 받았으나 이것은 내가 터무니없이 억울한 일이고 내 아내가 사 년 징역을 받은 거, 뭐 딸이 기소된 거 이거 전부 억울하니 내가 대표적으로 이런 재판과 관계없는 방법으로 국민들에게 직접 호소해서 나의 명예를 회복하겠다. 비법률적 방법으로 명예를 회복하겠다. 이 국회의원 입후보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디서 입후보하는지 그건 이제 여러 가지 상황을 살피겠지요. 뭐 민주당 입당설도 있고 뭐 무소속설도 있고 뭐 당을 만든다는 설도 있고 두고 봐야 할 일인데, 문제는 그가 이렇게 큰 소리 치고 나온다는 점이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것은 이 사법부 일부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부를 만만하게 보는 겁니다. 일 심이 삼십팔 개월 걸렸다. 그래 유기징역형 이 년이 선고됐다. 항소한 지 두 달이 됐다. 항소심 언제 끝날지도 모른다. 이게 언제 끝날지 모른다. 그래 거기서 또 일 심이 유지돼서 징역 이 년형이 그대로 유지된다 하더라도 나를 설마 법정 구속하겠느냐? 그리고 대법원 가서는 그게 언제 끝날지 모른다. 그런 사이에 내가 내년 사월 십일 국회의원 당선도 될 수 있고 다 해먹을 수도 있다. 이 배짱인데 그 배짱의 근거가 되는 것이 이, 이, 이 사법부입니다. 사법부. 전제로 일부 사법부입니다. 일부 사법부를 아주 만만하게 보는 것입니다. 헌법 이십칠 조 부득이 조문 얘기할 수밖에 없네요. 한번 살피겠습니다. 모든 국민은 이게 재판을 받을 권리가 있다는 조항인데 모든 국민은 신속한 재판을 받을 권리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신속한 재판을. 요걸 그 뒷면이 뭐가 담겨져 있는가 하니까 법관은 맡은 사건을 신속히 해야 할 의무가 있다는 뜻이 됩니다. 국민 쪽에서는 신속한 재판을 받을 권리고 법관 쪽에서는 신속한 재판을 진행해야 할 의무가 있다는 조항이 헌법 이십칠 조입니다. 그러니까 헌법상 법관의 임무는 헌법과 법률에 의하여 독립하여 양심에 따라 재판을 행하고 동시에 신속한 재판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요소의 법관의 의무를 김명수 키즈 아래서는 이게 여지없이 짓밟혀져 버렸다. 그래서 그 일부 사법부 분위기는 국민 여러분, 저희들 믿지 마십시오. 일부 법관들. 우리가 공정하고 신속하게 재판하지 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 않고 있다기보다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저희들 너무 믿지 마십시오. 그리고 변호사들 선임해갖고 저희들하고 뭐 잘 아는 사람 뭐 이렇게 선임했다 하더라도 그 변호사도 믿지 마십시오. 우리는 공정한 재판을 할 수 없습니다. 공정한 재판의 전제가 되는 신속한 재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분위기가 형성됐어요. 그러니까 유창훈이란 부장판사가 이재명에 관한 구속영장을 명백하게도 불구하고 이를 영장 기각하니까 대법원 담자락을 따라서 한 달 이상 근조 유창훈, 그걸 전국 삼천이백 명 법관들이 그걸 늘 보, 보고 있지요. 유, 유튜브나 인터넷을 통해서. 그리고 서울고등법원과 서울지방법원 판사들은 출근길에 그걸 늘 봤죠. 한 달 이상을. 그게 무슨 꼴입니까? 그게.
과거에 박정희 대통령 때 칠십일 년에 그래서 사법파동이 일어난 일이 있습니다. 사법파동. 그러니까 검찰이 이게 공안 사건을 맡은 재판장과 재판부원이 변호사가 제공하는 이 편의에 따라서 제주도를 여행해 온 일인데 이걸 검찰이 이제 수사에 착수하니까 이게 이범열 당시 부장판사를 비롯해 가지고 그 수석부장판사, 나중에 대법원장 하셨지요. 유태흥 부장판사까지 들고 일어나가 사법파동이 일어나가 그 사건 결국 기소도 못하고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때 한 말이 똥 묻은 개가 개 묻은 개를 나무란다 이런 말을 해가지고 그 뒤에 하여간 사법부는 올곧은 것으로 인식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제오공화국 출범되고 삼십여 년이 지난 이, 이, 이 상황에서 이게 삼부의 하나인 사법부, 국회는 원래 그런 것이라고 치고 국회는 이게 사법부가 일부가 그 이런 지경이 되어버렸다. <clears throat> 조국이라는 사람이 이게 자신만만하게 이렇게 나오는 것은 제가 조국이라도 이 사법부 재판 신경 안 쓸 거예요. 두 달 전에 내가 실형 이 년 선고받아도 하나도 겁나는 게 아니에요. 우선 이재명 사건이 그를 보호해주는 울타리가 되고 있어. 이재명 사건은 전부 뭉개고 있잖아요. 전부 뭉개고 있잖아요. 구속영장도 명백한 거 기각해버리고. 그리고 위증교사 사건은 유창훈 부장판사가 구속 여부를 심사하는 과정에서도 그 위증교사는 유죄로 인정된다고 했어. 그러니까 그 부분을 그 뒤에 검찰이 기소를 했어. 근데 서울중앙지방법원장은 무슨 짓을 했는가 하니까 형사 삼십삼 부 기왕에, 기왕에 이재명 사건을 맡고 있는 거기에 <clears throat> 백현동 사건을 비롯해서 성남에프씨 사건 여러 개 사건을 맡고 있는 그 재판부에 그 재판도 미적거리고 있는 이럴 때 거기에다가 갖다 붙여버렸어. 병합하라고. 이게 병합 심리를 하게 되면 이게 그 전부의 심리가 다 끝나고 구형이 있고 그러고 판결하게 되니까 지금 이, 이 사법부의 그 재판부의 행태를 보면 이건 다음 대통령 선거까지도 판결이 안 날 가능성이. 그따다가 재판 딱 두 번만 하면 유죄로 인정될 위증교사 사건을 그것도 단독 판사가 맡을 수 있는 것도 법원장이라는 자가 거기 갖다 붙여놔 버렸어. 그랬더니 그게 시월 십칠일 날 이제 기소가 됐는데 재판장이 말하기를 무슨 그 사건의 공판 준비 절차를 거쳐보고 내 재판부가 병합을 유지해야 하는지 다른 재판부로 이송하려는지를 결정하겠다. 이래가 이래저래 시간을 까먹고 뭉개고 더욱 결정적인 것은 이십 년 일월에 공직선거법 위반 등 여러 죄명으로 기소된 이른바 울산시장 부정선거 사건 열다섯 사람의 피고인, 이게, 이게 어찌 되느냐. 이십 년 일월에 기소가 되고 그 사월에 국회의원 선거가 있었어요. 그 열다섯 명 피고인 중에 한병도, 황운하 둘은 그 사건의 주범의 한, 두 사람인데, 이 사람들이 기소가 되고 사월의 국회의원 선거에 민주당 후보 공천으로 하나는 대전, 하나는 전북 익산에서 국회의원 배지를 달았어요. 지금 국회의원 잘 해먹고 있습니다. 국회의원 잘 해먹고 있다고 하는 말이 거슬릴지 모르겠습니다만 잘 해먹고 있는 겁니다. 엄청난 세비를 받고 엄청난 특혜를 받고, 어? 많은 비서 보좌관을 거느리고 잘 해먹고 기소된 피고인들이 이 재판을 뭉개고 뭉개고 뭉개다가 두 달 전에 결심을 했어요. 그러니까 꼭대기에 있는 송철호 징역 오 년, 황운하 징역 오 년 이렇게 징역 육 년, 징역 오 년 이렇게 구형이 됐는데, 이 재판장이 판결 선고는 추후 지정하겠다 그래. 지금 두 달이 지나갔어. 추후 지정이니까 언제 할지 몰라. 언젠가는 하긴 하겠는데, 자간, 자간 어떻든지 간에 열다섯 명은 챙길 거 다 챙겨 먹었고, 그 사이에 송철호라는 자는 부정선거로 당선돼가 사 년 다 해먹고 시장을 작년 유월 지방선거에 다시 민주당 공천 받아가지고 버젓이 입후보했다. 물론 낙선했지만은 이게 사법부라는 프리즘을 통해서 이, 이런 상황을 봤을 때 조국, 이재명, 울산시장 부정선거 사건 우선 그 세 개를 봤을 때 이게 사법정의가 있는 나라입니까? 이게, 이게 대한민국입니까? 이, 이게 지 세븐 국가에 등극한 대한민국의 사법 삼 권 중에 하나인 사법부, 사법부의 이런 행태입니까? 그 다음은 예를 들면 최강욱 기소돼 가지고 뭐 삼 년 넘어 판결을 하니까 이제 의원직은 상실했는데, 지금 노웅래, 무슨 기동민, 그 다음에 돈봉투 사건, 무수히 많은 사건들이 뭉개고 지연하고 이런 바탕 위에 조국이란 자가 나만 희생될 리가 없다 이래가지고 고개를 꽂혀두고 당당히 나오는 겁니다. 선거구를 선택한 데 따라서 그 사람 나는 당선되리라고 봐요. 그러면 이게 대한민국입니까? 이게 또 그런 사람이 나왔다고 해갖고 표를 찍어줘요? 그 찍어주는 국민은 대한민국 국민 아닙니까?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이 뿌려놓은 이 사법부의 악의 씨들, 그 순한 양들에 의해서 저질러지고 있는 이런 사건 뭉개기, 지연, 봐주기, 영장 기각 이렇게 해서 법원 전체를 국민의 불신 대상으로 만들어 가지고 우리 사법부를 믿지 마세요. 우리는 국민 여러분의 편이 아닙니다. 라고 하는 아주 최악의 인식을 심어준 것이 현재의 사법부의 현 주소라고 생각합니다. 만일 칠십일 년으로 시계를 되돌려 간다면 김명수 키즈에 속하지 않는 전국 법관 삼천이백 명 가운데 저는 한 오륙십 명 정도가 김명수 키즈라고 보는데, 그러면 삼천백 명이 넘는 선의의 절대다수 법관 여러분들이 칠십일 년 사법파동을 일으키듯이 사법부의 정의를 선언해야 된다고 나는 봅니다. 선언해야 된다고 봅니다. 여러분들은 사법정의를 지켜야 할 헌법상 의무가 있고 국민의 세금으로 사법부가 유지되고 있지 않아요. 이게 국민에 대한 태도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김명수 키즈에 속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연판장을 돌리든지 지역별로 법관회의를 하든지 해가지고 사법부의 청정선언을 해야 할 때가 지금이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세요. 여러분 가운데는 제 친인척도 있고 친한 사람의 아들, 사위, 딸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합니까? 분기탱천에서 사법정의 실천을 위한 일대 궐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지켜보겠습니다.